사기열전 35. 번역 등관열전. 위정죄에 연루되어 옥살이한 하후영. 여염 후 하후영은 폐현 사람으로 폐현의 마구간 사어를 지냈다. 그는 사신과 빈객을 배웅하고 돌아올 때마다 폐현의 사상정에 들러 유방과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하루를 이야기로 보내지 않는 적이 없었다. 얼마 되지 않아 하후영은 현의 관리가 되었지만 여전히 유방과 사이가 좋았다. 하루는 유방이 장난을 치다가 하후영에게 상처를 입혔는데 어떤 사람이 유방을 고발하였다. 유방은 그때 정장이므로 상처를 입히면 다른 사람들보다 무거운 형벌을 받아야 했다. 유방은 하후영에게 상처를 입힌 일이 없다고 진술하였고 하후영도 이를 증언하였다. 그렇지만 이 사건은 나중에 다시 심의를 받게 되었고 하후영은 유방의 죄에 대한 위증죄로 연루되어 1년 남짓 옥살이를 하고 매를 수백 대나 맞았다. 그러나 끝내 진술을 번복하지 않아 유방을 사건에서 벗어나게 했다. 처음에 유방이 자기 부하들과 함께 폐현을 치려하자 하후영은 폐현의 역리로서 유방을 위해 심부름을 했다. 유방은 하루 만에 폐현의 항복을 받아냈다. 유방은 패공이 되자 하후영에게 7대부 직위를 내리고 태복으로 삼았다. 하후영은 패공을 따라 호롱을 쳐서 소하와 함께 사수군의 군감 평을 항복시켰다. 평이 호롱을 들어 투항하니 하후영은 이 공로로 5대부 작위를 받았다. 하후영은 또 패공을 따라가 탕현 동쪽에서 진나라 군대를 쳤고 제향현을 쳐서 호유향을 항복시켰으며 옹구현 아래서 이유의 군대를 무찔렀다. 전차로 질주하면서 맹렬한 기세로 싸운 공로로 집백 작위를 받았다. 하후영은 늘 태복 자격으로 패공의 수레를 몰고 패공을 따라가 동아현과 복양현 아래에서 장한의 군대를 쳤는데 전자로 신속하게 달려가 치열하게 싸워 무찌른 공로로 집규 작위를 받았다. 또한 일찍이 패공을 모시고 개봉에서 조분의 군대를 치고 고구에게 양웅의 군대를 쳤다. 하후영은 68명으로 포로로 잡고 군졸 850명의 투합을 받았으며 인장 한 상자를 얻었다. 이어서 수레를 몰아 패공을 따라가 낙양 동쪽에서 진나라 군대를 칠 때 수레를 내달리며 격렬하게 싸워 공을 세웠으므로 봉업을 받고 등공이 되었다. 또다시 패공의 수레를 몰고 따라가 남양을 쳤고 남전현과 지양현에서 싸울 때 전차로 빨리 달리면서 치열하게 싸워 패상에 이르렀다. 항우가 와서 진나라를 섬멸하고 패공을 세워 한나라 왕으로 봉하였다. 한나라 왕은 하후영에게 열후 작위를 내리고 소평후라고 불렀다. 그는 다시 태복이 되어 촉과 한으로 들어갔다. 하후영은 나라로 돌아와서 삼진을 평정하고 한나라 왕을 따라가 항우를 쳤는데 팽성에 이르러서 그에게 크게 피했다. 한나라 왕은 형세가 불리해지자 달아나다가 두 자식 효회와 노원을 발견하고 수레에 태웠다. 그러나 한나라 왕은 말이 지치고 적이 뒤쫓아와 사태가 급해지자 두 아이를 발로 차서 수레 밖으로 떨어뜨리려 하였다. 하지만 하후영은 그때마다 그들을 수레 아래에서 끌어올리고 천천히 가면서 두 아이가 자기 목을 끌어안게 했다. 한나라 왕은 몹시 화가 나 도중에 하후영의 목을 10여 차례나 베려고 하였으나 마침내 탈출하여 효회와 노원을 풍으로 데려다 주었다. 한나라 왕은 형양에 이르자 흩어진 병사를 모아 다시 세력을 되찾고 하후영에게 기양을 식읍으로 내려주었다. 그는 다시 한나라 왕을 수레에 모시고 항우를 쳤는데 진형까지 내쫓아가 마침 내초 땅을 평정하였다. 하후영은 노성으로 돌아갔고 식읍으로 자치헌을 더 받았다. 한나라 왕이 황제가 되었다. 그해 가을에 연나라 왕 장도가 반란을 일으키자 하후영은 태복으로서 고조를 따라가 장도를 쳤다. 그 다음 해에 고조를 따라 진에 이르러 초나라 왕 신을 사로잡았다. 고조는 하후영에게 다시 여염현을 식읍으로 내리고 부저를 나누어 대대로 세습하도록 하였다. 하후영은 태복으로서 고조를 따라 대를 쳐서 무청과 운중에까지 이르렀고 그 공로로 식읍 1000호를 더 받았다.
또 고조를 따라 진양현 부근에 있던 한신 군대의 흉노 기마병을 쳐서 크게 깨뜨렸다. 계속 달아나는 적을 뒤쫓아 평성현 이르렀다가 흉노에게 에워싸여 이래 동안이나 연락이 끊겼다. 고조가 연지에게 사신을 보내 많은 예물을 주자 묵돌이 한쪽 포위망을 풀었다. 고조는 포위망을 벗어나 급히 달아나려고 하였지만 하후영은 일부러 천천히 걸으면서 쇠뇌를 당겨 밖으로 향하게 하여 마침내 탈출할 수 있었다. 그 공로로 세양현의 천호를 식읍으로 더 받았다. 다시 태복 신분으로 고조를 따라 구주산 북쪽에서 흉노 기마병을 쳐서 크게 무찔렀다. 그는 태복 신분으로 평성한 남쪽에서 흉노 기마병을 쳐서 진지를 세 차례나 함락시켜 공이 많았으므로 빼앗은 업 500호를 받았다. 태복으로서 진희와 경포의 군대를 쳐서 진지를 함락시키고 적을 물리쳤으므로 식읍 1000호를 더 받았으며 여염현의 6900호를 식읍으로 하고 앞서 받은 식읍은 돌려주었다. 하후영은 유방이 처음 폐연에서 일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언제나 대북으로 있었고 태복으로서 효혜제까지 섬겼다. 효혜제와 고후는 하후영이 하현 부근에서 효혜제와 노원공주를 구해준 은혜에 감사하여 하후영에게 현의 북쪽 궁궐에서 제일 좋은 집을 내려주고 가깝게 지내며 각별히 존중하였다. 효혜제가 죽자 하후영은 태복으로 있으면서 고후를 섬겼다. 고후가 죽고 대왕이 들어오자 하후영은 태복 신분으로 동모후와 함께 궁중으로 들어가 잔당을 말끔히 정리하고 소제를 폐위시켰다. 천자의 어가를 준비하여 대왕을 관저로 맞아들여 대신들과 함께 세우니 그가 효문제이다. 하후영은 다시 태복이 되었다가 8년 만에 죽었으며 시호는 문후라고 하였다. 그 아들 이후로 조가 뒤를 이었는데 7년 뒤에 죽었다. 조의 아들 공후 사가 대를 이었는데 31년 뒤에 죽었다. 사의 아들 파는 평양공주와 결혼했다. 그는 대를 이은 지 19년 뒤인 원정 2년에 아버지가 황제로부터 물려받은 하녀와 간통죄로 스스로 목숨을 끊어 본국이 없어졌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또 시원한 하루 보내세요.